아, 땡과. 안녕하세요.
형님, 여기서 이제 다들 모험을 할 거냐, 기아 누나하고 모험을 할 거냐 뭔, 뭐냐인데 내가 볼 때 원상태로 가겠지. 그쵸 형님?
응.
모험을 안 하겠지?
땡과 타마라이요.
말루캅 백고짜이 캅.
The same time you can do. No, my name Tom. Don't call me Tom. Please don't. And at the end, I'm gonna say goodbye to the elephant here and
Chez les autres, ils... Apparemment, je peux aller. Euh,
I like me.
Guarda, amore, posso lui glieli devi dare sotto. Posso farti vedere un attimo? Guarda, fai così.
Sì, probably. Try. Really I have actually seen one asleep.
Sono stata travolta dall'elefante.
이게 tu apri per andare
어, 저, 저,
Chi si sta lavando e si sta ricreando? Oh, sì, dai. Lo volevo toccare. Guarda. Aspetta che mi metto là sopra. Sorry. In caso tesoro, quando ti capita me la fai tu a me, me ne- mi becchi, mi fai una foto perché Aldo non me ne farà mai.
일 등 가리는 거냐?
예.
<laughs> 얼마? 오천 바? 꼴등 오천?
오천 대.
굿샷.
와.
안전하게 치셨네. 안전하게 치셨어.
인정. 나도 완전히 치야지.
누가 꼴등이야 지금?
지금 여기 둘이 박빙이야. 저기 저기 기화랑 저기 숙진 누나랑.
기호.
나랑 써니 누나랑 일 등이고.
어.
야, 이거 완성되는 거야?
아, 왜 안쪽 말려서 가냐?
뭐야, 뭐야?
아, 씨.
뭐야?
안쪽 맞았어.
퐁당.
아, 씨, 안쪽으로 가냐?
똥난다.
나 피는 안 봤는데. 아, 진짜. 제가 버디 잡을게요. 오, 저 벙커만.
야, 니는 오늘 이천 받 주고 치는 거 아니야?
맞아요.
응. 형 안 와서 뭘 또 형이 와갖고 저기 해준다고 해서 얘 온 건데 형 안 온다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됐어.
야, 한국도 아니고 제주도도 아니고 이천만 씨나
야, 그럼 그냥 갔어야지. 취소를 하고.
성어 태우고 오니까.
야,
오, 좋아.
나, 나 안 맞고 똥남했어요?
야, 성호 많이 넘치네.
잘 쳐라, 간다.
똥남했어요?
가요 형님.
음. 거리 늘었어.
사장님, 저 물에 바로 똥남했어요, 물로?
아, 물로 들어갔어.
바로?
어.
그것도 못 넘기고 있어요.
아, 맞, 맞았다고 해주세요. 아.
너, 니네 둘 편이야? 아, 교, 교환이가 봤잖아.
그래? 기환이 형 제대로 못 봤어요.
봤어. 간다. 아.
야, 부담되게 찍고 지랄.
<laughs> 나이스.
ยอดโอ้
오, 오케이다, 이거.
Nice ค่ะ เก่งจังเลย
깽짱 라인, 나이스 파. 야,
살아있네.
잘한다.
야, 남은 거리 백칠십 넘어.
드라이버 쳤냐? 블랙에서 쳤냐?
น่ารักนะ
ทำไมแคดดี้รู้จักเยอะๆกะ
치앙마이 이십 비.
เชียงใหม่ยี่สิบปี
เคยเห็นนาน 어.
ไม่เคยเห็นเหรอ ทำงานที่นี่นานแล้ว นานแล้วสิบปีสิเอ่อสิบปีหยุดสองปีแล้วก็กลับมาใหม่อืม
란레오?
그 하체가 이게, 이게 이렇게 돼 있어. 계속 이것 잡고 지금. 어, 이거, 이건 어렵다.
이거리 쉽지. 또 그냥 똑바로 홀인데.
이건 어디서 보냐.
가운데 치면 되는데.
가운데 안, 안 가니까 그러지, 임마. 그냥 다이어트로 가잖아. 이걸 지금 이제 여니까 이렇게 쳐야 되는데.
อืมก็โอเค
이건 드로우 걸렸네. 하나, 둘, 셋, 네 홀 남았구나. 야, 나 간다.
어디로 가냐?
이제, 아니, 너 저녁 약속 있어서.
쟤들, 골프 치는 애들.
어? 이 앞, 앞홀에 가더라고.
그래서 끝난 거야?
아니, 아직 안 끝났어. 간다.
어, 바이바이.